작업하다가 많이 다쳐요. 이렇게 피 같은 거 나무에 묻으면 도깨비가 붙는데, 뭐 도깨비도 도깨비 나름 아닌가? <laughs> 나도 가끔 가다 무서워. 아무래도 영혼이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여서 그런 것 같아요.
한, 하나도 없네요.
나는 이쁘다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진짜?
<laughs> 나는 이쁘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정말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laughs> 한국에서는 인형이라는 말이 가지고 있는 오해 때문에 인형극, 인형 이런 거 어린애들이 좋아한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내가 경험으로 아는 건 어린애들이 인형을 싫어해요. 무서워해. 백 퍼센트 울고 가요. <laughs> 무섭다고. <laughs> 솔직히 이제 그런 매력은 생각 안 할 시기지. 예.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소재가 삶을 살아봤느냐라는. 나도 이제 다른 물성으로 만들어 보잖아요. 플라스틱 소재도 천으로도 해보고 가죽으로도 하고 여러 가지 해보거든요. 화학 재료, 특히 플라스틱 이런 거는 똑같이 만든다라고 해도 그 느낌을 못 따라가는 것 같아. 가죽하고 나무는 그래도 어떤 그 느낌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살아봤던 적이 있는 생명을 가졌었던 소재. 아무래도 조각용 나무로 돼 있죠. 그러니까 리파라고 하는 나무가 있어요. 한국으로 따지자면 약간 피나무과인데 그게 조각하기 되게 좋은 나무인데 그만큼 그 나라에 많아요, 그게. 음, 적당한 나무가 사실은 없어요. 나도 많이 찾아봤는데 결이 너무 세다라든지 너무 이제 물러서 조각하기가 쉽지 않아요. 조각을 할 때 이렇게 탁탁 쳐줘야 되는데 이거는 찌그러져 버려요. 또 만들었을 때 그 문양이나 이런 게 너무 세니까 얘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해치는 경우들도 많고, 오히려 내가 의도하지 않아. 어느 정도는 만들 줄 알았어. 결국에 이게 만드는 게 내 일의 끝이 아니고 만들어서 이거 가지고 노는 게 내 일의 끝인데, 잘 만들고 났더니 노는 방법은 또 다시 배워야 되고, 노는 거 배우러 간 거죠, 사실은. 그 전에 서양화를 전공하면서도 무대 쪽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계속 있었어요. 근데 내가 사람 다루는 능력은 없다 보니까 인형은 <laughs> 다룰 수 있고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아요. 핸디캡을 어떻게 극복하려고 하는 데서 대안, 얼터너티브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다 갖춰 있는 사람은 정석으로 가도 돼요. 완벽하지 않으니까 자기만의 어떤 방법을 택하게 돼 있다라는 거죠.
근데 한예종 들어간
지금 그렇겠지만 우리 때 한예종은 지금 <laughs> 한예종하고 아니, 아니 농담이고 그냥 놀면서 하고 편하게 보는 거야. 한국에서 공연하면서 느끼는 거는 너무 완벽하고 철저하게 준비한다. 그래서 퀄리티는 굉장히 뛰어날 수도 있지만 재미는 떨어지는구나. 실수도 하고 애드립도 하고 이렇게 해봐야 관객과 피드백이 되는 거죠. 그랬을 때 관객이 어떻게 하더라라는 걸 계속 매뉴얼화 시켜야 되는데 그게 그 피드백이 안 돼요. 예술가는 어, 성장하면서 상처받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요? 상처 받아야 되잖아요.
아, 아니에요. 예를 들어 인간적 상처 말고 작품에 대한 상처는 그러면 자꾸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좋은 거예요. 누구 취향에 꼭 맞춰야 될 필요도 없는 거고, 너무나 많은 예술가들이 있기 때문에 대중들이 선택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대중한테 내가 맞춰야지 라고 하는 건 사실 예술의 어떤 본질을 조금 모르겠어요. 좀 안 맞는 것 같고, 나는 나대로의 행위를 계속하고 나대로의 작품 활동을 계속하고 언젠간 가치가 있어지겠지라고 기다리는 게 예술가지, 그걸 쫓아가는 거가 예술가는 아닌 것 같아요.